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에 매수하세요. 지금이 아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다시 육만 원대 아래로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슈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주 실적 우려에 장중 오만 원 선까지 하락, 삼성전자 이 퍼센트대 하락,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하락, 미국 반도체주 급락에 삼성전자도 하락했다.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팔월 사일에 삼성전자가 오르려고 할 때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는 또 삼성전자 세계 사 위 인도 에어텔의 파이브지 통신장비 공급, 차세대 메모리 솔루션 공개 등등 이러한 호재를 내면서 주가가 올랐었습니다. 오르고 나서 이러한 이슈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뉴스는 주가가 오르고 난 뒤에는 어, 이러한 것 때문에 올랐다. 또 떨어지고 난 이후엔 이러한 것 때문에 떨어졌다. 그래서 항상 이 뉴스를 보고 투자를 하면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와 호재 이러한 것들은 참고를 하되 판단의 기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제 앞선 영상에서도 계속 보여드렸다시피 이러한 뉴스는 판단의 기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팔월 사일 영상에서 아, 지금 바로 매수는 할 수 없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 이러다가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매수는 육만 이천오백 원 정도를 돌파하고 나면 매수를 해도 안정권일 것 같다. 그래서 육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 시 매수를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육만 이천오백 원을 넘지 못하고 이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니까 바로 이렇게 오만 원대까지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팔월 사일에는 제가 이러한 하락 추세선을 그으면서 아, 지금은 상승 추세가 아니고 하락 추세 중에 반등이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점을 염두에 두어야 되고 지금은 오르더라도 크게 오르지 못한다. 상승 추세 시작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론에서는 아, 현재 삼성전자는 오를 가능성이 있지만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비중을 나누어서 일, 이 차로 매수를 해야 되고 오르고 나서 사야 되는 이유는 리스크 관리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일, 이 차 이렇게 나누어 매수하고 이 가격 돌파하면 매수를 했, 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꽤 많은 수익을 세이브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락장 중에 반등이다. 그래서 하락장 중에 반등은 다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오르려고 하는 개별주가 수익이 더 좋아 보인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개별주들은 삼십 퍼센트씩 올랐죠. 그래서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셨던 분들은 지금 괜찮은 수익을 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차, 삼성전자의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삼성전자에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봉에서 상승 추세선이 붕괴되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오주선 돌파와 상승 추세선을 돌파했을 때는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비중조절이나 손절, 익절 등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면서 저 추세선은 제가 저번 영상을 만들 때 그어 놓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저길 떨어지니까 굉장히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에서도 다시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뚫었고 이제는 다시 오주선 아래로 주봉이 내려갔기 때문에 다시, 오, 다시 오주선을 돌파하고 바닥을 다질 때까지는 매수를 하기 힘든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느냐? 앞처럼 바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으로 예측이 되고, 물론 지금 여기서 다시 만들려면 최소한 한 오 주 정도 더 걸릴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서 잠깐의 단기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추세적으로 오르는 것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밑에 아래 볼린저 밴드에 다 있기 때문에 뭐 바닥을 예측해 보려면 할 수 있지만 바닥을 맞추는 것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저는 바닥을 맞추어서, 그러니까 하락선을 맞춰서 이기서 매수, 이기서 매수 이렇게 저가 분할 매수보다는 오르려고 할 때 나누어서 매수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매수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앞에처럼 바닥을 다지고 오르려고 할 때 매수를 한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닥 맞추기는 저는 불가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을 맞추는 것은 운이지 실력으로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트는 확률 싸움인데 불확실한 확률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확실할 때 잃지 않고, 투자를 하지 않아서 잃지 않고, 오르려고 확률이 높을 때 그럴 때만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면 계속해서 계좌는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확률이 높아지면 그때 투자를 하지, 지금으로부터 다시 바닥을 만들고 오르려고 할 때 상승 확률이 높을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언제 오르는 확률에 대해서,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매수와 매도를 하려면 이 차트에 대해서 당연히 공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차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멤버십에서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차트에 대해서는 꼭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현재 삼성전자는 하락 추세가 다시 시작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고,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락장 중에 반등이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음 매수는 제가 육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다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육만 이천오백 원이 아니고 다시 바닥을 만들고 오르려고 할 때 육만 이천 원보단 좀 더 낮아지겠죠. 하지만 추후에 차트를 보고 상승 확률이 높거나 바닥이 확실히 나왔다, 그래서 리스크가 없을 때 그때 저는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 매수를 할 수 없고, 그리고 저는 바닥 맞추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여기서부터 저가 분할 매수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 앞선 영상들에서 저가 분할 매수가 왜 안 좋은지에 대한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